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자, 이재명이 이십팔 일 날 검찰에 출두하기로 돼 있죠. 상당히 지금, 어, 불안감에 쫓기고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젯밤에 한밤에 이재명이 현재 어떤 심리 상태인가를 보여주는 그런 그 행태를 보였습니다. 한밤에 사실상 지금 그 이재명 혐의 관련해서 특히 범죄 수익 이 부분, 대장동 범죄 수익 이 연루 부분 관련해서, 어, 지금 큰 의혹을 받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어, 보인 이재명의 행태는 사실상 그가 얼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설득력 있는 반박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가, 불안에 쫓기고 있는가, 이것을 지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느닷없이 한밤에 어처구니 없는 일이다, 사필 규정할 것이다 라는 짤막한 글과 함께 오마이뉴스, 오마이뉴스의 그 기사를 캡처하는 이런 식의 행태를 보였습니다. 자, 요 자체는, 아, 오마이뉴스 이 기사가 자신에게 유리한, 음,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기사라고 아마 판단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올린 것 같은데, 그런데 구체적인 내용은 또 없어요. 이렇게 짤막하게 기사 하나만 딱 캡처를 하고 사필 규정할 것이다, 어처구니 없다, 이런 그 행태를 보였기 때문에, 에, 결국 이 자체는 이재명이 얼마나 지금 불안한 상황에 놓여 있는가, 이것을 거꾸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오마이뉴스 이 기사 자체가, 어, 문제가 많습니다. 어, 녹취록에만 의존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 녹취록도 특정 부분, 어, 특정 시점에서의 녹취록만 의존해 가지고 딱 꼬집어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재명에게 유리할 것이라고 판단되는 그 부분만 갖고 이렇게 기사를 쓴 것인데, 그런 부분에서도 이재명이 오히려 얼마나 지금, 아, 제대로 자신에게 제기된 이런 혐의에 대해서 반박할, 반박하기가 어려운 이런 거 궁박한 처지에 놓여 있는가, 이거를 지금 거꾸로 보여주는 것이어서 사실상 어젯밤에 이재명이 보인 이런 식의 행태는, 어, 오히려 거꾸로, 어, 천화동인 일 호 지분, 어, 절반, 절반이 바로 이재명과 이재명 측, 측 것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어, 그런 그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기사를 먼저 잠깐 보면은, 어, 녹취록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내 거라는 걸, 요건 이제 언제냐면은 이천십육 년 시월 말입니다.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왜 그러냐면은, 어, 이 시점에 따라서 이 김만배나 유동규, 대장동, 뭐 남욱이라든지 이 대장동 관련자들의 발언이 계속 변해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 그런 것도 있고, 또 문재인 정권 검찰에서 진술한 부분이 또, 에, 윤석열 정부 들어서의, 어, 들어선 검찰에서의 진술과 다르고, 다르지 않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시점이 매우 중요한데, 요거는 이, 삼 년 전에 있었던 그 녹취록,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그 녹취록의 한 대목을 가지고 지금 굉장히 달라졌는데, 진술이 달라지고, 어, 그동안 이 녹취록에 담, 담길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증거들이 드러나 있음에도 여기에만 의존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죠. 아, 그런데 그게 내 거라는 걸 이제 천화동인 지분을 말하는 것인데, 김만배가 아니 뭐 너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유동규가 남욱이 남욱이 거, 남욱을 집어넣습니다. 자, 최근에 그 보도된 바에 의하면은 남욱의 이름으로 해서 이 이재명 측에 갈 이 지분을 감추려고 했다. 그런 그 보도가 나온 바가 있죠. 압수수색을 통해서 아, 유동규 컴퓨터 파일에서. 아니 남욱이 지 거라 그랬으면 지 거라고 얘기해야지, 남욱이가 유동규 거니까 빼앗아갔다 그런 말은 안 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들은 얘기를 지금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결코 이재명에게 유리한 부분들이 아니고 결국은 감추려고 하는 것이다. 이재명 측으로 갈, 아, 김만배가 약속한 그 지분을 감추려고 하는 것이다. 이걸 오히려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뭐, 아, 그런 얘기는 안 했는데 그건 형이 오버한 거고 내 거 아니라는 걸 알지. 여기서 내 거 아니라는 걸 알지. 이런 표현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유동규가 팩트를 정확하게 해야지. 자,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 시월 말이면 아직까지 유동규는, 어, 이재명의 어떤 그 비밀, 어, 이런 것들, 범죄 혐의와 관련된 부분을 감추고 있던, 감추려고 했던 그때 상황입니다. 유동규가 이재명에 대해서 태도가 바뀐 건 얼마 전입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우리가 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내가 누군가가 아 이거는 유동규 몫으로 해놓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 다음에야 그러면서 왜 이게 어, 유동규 것이다 이런 얘기가 도느냐, 이 항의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만배가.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 너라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마이뉴스나, 아, 이런 데 뉴스타파는 여기에 꽂혀가지고 봐라 유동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 검찰도 이런 걸 가지고 유동규 거다 이래서 유동규를 주범으로 잡아서 기소를 했던 것인데, 이거는 아, 이게 사실이 아니고 그 다음에 전체 내용에서 극히 일부분이고 이거를 반박하는 내용들이 숱하게 많습니다. 그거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동규가 아무도 모르죠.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라면서 비밀이 중요하다 이걸 강조합니다. 자, 이조, 이재명이 연루되는 걸 감추려고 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그런데 이게 애초부터 이거를 내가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밑에 있는 애들 하다못해 뭐 김신이, 유신이 뭐 여러 가지 이름들 이니셜을 대면서 비밀이 유지가 되지 않는다. 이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자, 오마이뉴스에서는 뭐 이런 걸 가지고, 어, 김만배가 딱 말한 이 부분, 너라는 거, 아, 이런 식으로, 어, 얘기하면서 결국 유동규 거다. 자, 김만배가 유동규한테 이 엄청난 돈을 왜 유동규한테 다 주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어, 왜냐하면 시, 유동규가 실세가 아닙니다. 실세는 이재명이고 정진상이고 이미 그때부터 기, 아, 김만배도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또 이 김만배는 정진상 그 당시, 그 당시부터 이미 그 이전부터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부터 이재명, 정진상과도 아, 직거래한 이런 그 정황들이 수시로 드러나고 있는데, 어, 그 뻔히 그 위에 윗선들이 줄줄이 있는데, 아, 유동규에게 아, 사백이십팔억을 아무도 모르게 널 줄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전혀 그, 어, 정황상 말이 안 되는 걸 가지고 이들이 이렇게 지금 이재명을 보호한답시고 얘기를 하는데, 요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입니다. 조금 지난 거죠. 조금 아까 건 이천이십 년 시월 말이고, 자, 이렇게 또 얘기하는 게 이제 나옵니다. 이걸 가지고 고마이뉴스가 또 썼는데, 김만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동규를 오늘, 그러니까 이게 정영학이 둘이 만나갖고 녹취한 겁니다. 이 정영학이 녹취록이 하여튼 그 이번 사건 수사에서 나름대로 뭐 물줄기를 튼 건 사실인데, 유동규가 오늘 남욱이 만난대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영학이 아, 남욱이한테 그거 하는 건 물어본다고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면 thank you지 뭐. 자, 요 내용을 잘 봐셔야 됩니다. 남욱이한테 유동규가 그거 하는 것 물어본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면 thank you지 뭐. 그 다음에 법률적인 리스크는 남욱이가 져야지. 자, 요게 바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남욱의 이름으로 이재명 측에 건네갈 지분을 감추려고 했던 거. 요게 지금 저, 어, 최근에 그 검찰이 저 유동규 컴퓨터 압수, 어, 수색하면서 파일에서 드러난 것이죠. 예, 감추려고 했던 것이고, 그건 김만배도 원했던 것이고, 이런 것이죠. 바로 그 내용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그 이유가 남욱이는, 어, 받을 수도 있다는 거지. 정영학이 뭐, 아, 네. 근데 남욱이가 유동규를 주지 않을 것이고, 남욱이는 유동규는 투자로 해달라, 투자로 해줬다는데, 해줬다가는 죽는데, 이러면서 자기네끼리, 어, 서로 이 부분에 대해서 남욱의 이름으로 감추는, 지분을 감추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 일치를 보기 어려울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요걸 해석을. 그래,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유동규한테 전화가 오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기로 했어. 어, 돈 문제 가지고 얘기하시는 왜 그랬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분을 남욱 이름으로 감추려고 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가 됐냐 이걸 물어보는 것입니다. 뭘 넘겨 내가 네가 하자는 대로 한 거지. 자, 이러면서 쭉 얘기를 그 전에 유동규와 김만배 사이에서 이 지분을 넘기는 이런 방안, 이재명 측에 주기로 한 그 부분, 그걸 이미 김만배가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에도 넘겨주겠다. 대장동 사업이 잘 되면 넘겨주겠다는 얘기를 한 것이 있다는 또 다른 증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법률적인 문제, 아, 이런 것 때문에 어떻게 이걸 건넬 것인가, 이 부분을 계속해서 이들 사이에 논의하고 모의를 하는 이런 부분인 것이지, 이걸 가지고 지금 이제 오마이뉴스의 기사를 가지고, 어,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해서 한밤에 이게 마치 자기한테 유리한 기사인 양 이렇게 올렸는데, 그러면서 별, 별 내용도 없고, 이거는 굉장히 자기 자신이 설명하기 어려운 궁박한 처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 이 녹취록 자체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재명 편에 서 있지 않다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녹취록만 가지고 검찰이 수사하는 게 아니다. 많은 증거가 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 윤석열 정부 검찰에서 유동규 회사 컴퓨터에서 압수수색을 하다가 파일명 골프 잘치기라는 문서를 찾아냈죠. 이 녹취록에서 나온 이런 내용이 문서로 이렇게 뒷받침되는, 어, 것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김만배하고, 어, 유동규, 뭐 남욱 이름이 나오는 그런 식의 뭐를 감추고 지문을 넘기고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하는 것을 뒷받침하는 문서가 여기 지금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이렇게 법적으로 하자가 없게끔 김만배가 자신에게 나중에 문제가 생길 때, 어, 법적인 불똥이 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은닉하는 이런 방법을 그들 사이에 논의가 있었다는 것이고, 실제로 문서가 이렇게 확인서 두 가지 형태의 버전으로, 어, 천화동인 사호는 어, 화천대유와 천화동인 일 호, 이 호 및 삼 호 이분의 일을 갖는다. 또 하나 확인서는 천화동인 사호는 천화동인 일 호가 소유한, 천화동인 사 호가 남욱이죠. 남욱. 보통주 이걸 소유한다. 이러면서 이 두 가지 이 버전을 만들어서 김만, 어, 김만배에게 요거를, 어, 제안하려고 했던 것이죠. 제안하려고. 요것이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입니다. 어, 아까 최초로 나온 것은 이천이십 년이고 그 후에 조금씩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이 진전이 되고 있다. 아, 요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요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이고, 그래서 이때 이제 정영학과 김만배가 운동 중에 나눈 이, 이런 식의, 에, 지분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방법 관련해서, 아, 구체적으로 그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 유동규가 자신의 그 컴퓨터 속에 이런 그 양식을 만들어 갖고, 어, 보관했던, 보관해 놨던 이것이 지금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더 이제 이것을, 이, 결국은 이것이 유동규 것이 아니고 이재명 측에 넘기는 방안을 논의하는 이런 그 저 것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은, 자, 김만배가 이 이천이십 년 시월, 에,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에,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말씀드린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이죠. 요거는 시월 삼십일보다 며칠 전에 요거만 지금 오마이뉴스나 이재명은 요거만 가지고 야 이거 봐라 이재명 거다, 저, 저 유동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미 이보다도 며칠 전인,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날 김만배가 이미 이때 지분 넘길 방법을 유동규가 논의한 것처럼 녹취록이 나온 그날 정진상과 전화 통화한 사실이 지금 드러났습니다. 그다음에 그 관련된, 아, 문건, 이 김만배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작성한 문건에 보면 회사를 설립하고, 그러니까 삼안, 일안, 일안, 이안, 삼안이 있는 것인데 삼안으로 여기 지급안이 있죠. 원, 투, 쓰리 어떻게 지급할 것인가. 삼안에 회사를 설립하고 투자를 한다. 이런 그 내용들이 여기 적혀 있고, 어, 하여튼 굉장히 그 나중에 수사에 대비해서, 어, 여러 가지 그 법률적인 이런 그, 어, 고민을 했던 그 흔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바로 그 정진상과 정진상과 통화한 사실이 드러났고, 정진상과 통화에서 당연히 이런 내용들을 논의를 했겠죠. 그리고 정진상과 김만배의 저 이런 식의 통화는 스물아홉 차례나 된 걸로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 전부터 김만배는 정진상 통해서 직접 이재명과 다이렉트로 통화하고 이런 사실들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를 감안할 때 결국은 이재명 측으로 가는 것이다. 자, 김만배가 정진상과 팔 개월간 무려 스물아홉 차례나 통화한 사실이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자, 요것은 지금 굉장히 오래전부터, 굉장히 오래, 이천이십 년, 방금 말씀드린 이천이십 년 그 지분 넘기는 방안에 대해서 논의했던 그날도 통화를 했고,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지금 무려 스물아홉 차례나 통화한 이 사실이 검찰의 수사 결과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녹취록 극히 일부분만 담고 있는 것이고, 이미 그 이재명 또 이재명의 복심인 정진상과 이 지분 넘기는 방안에 대해서 깊숙하게 얘기가 되었을 것, 얘기를 해왔을 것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당시만 해도 유동규는 아직 이재명 측에 대해서 등을 돌리기 전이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 김만배랑 논의한 내용은 또 정진상이가 가는 것이죠. 정진상 통해서 이재명으로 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고, 근데 김만배는 하여튼 정진상과도 다이렉트로 하고 유동규와도 통화를 하고 이런 식이면서 어, 대장동 사업에서 떼돈을 벌었고, 이미 그 대장동 사업자로 선정되기 전과 선정된 후에 그런 식으로 자기가 약속한 부분도 있죠. 어, 그 보도도 나온 바가 있습니다. 검찰 수사로 이천십사 년에 이미 지분을 넘겨주겠다. 그러니까 어, 상당한 돈을 마련해서 이재명 측에 주겠다. 이런 얘기를 김만배가 유동규, 정진상, 김용에게 약속한 그 부분이 이미 이천십사 년부터 거슬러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이제 어제 이런 식으로 저, 이, 저 이재명이 올린 이것은 이천이십 년도 그로부터 한참 뒤에 것이기 때문에 별로 이게 저 설득력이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뒤에 또, 어, 윤석열 정부 들어서 검찰 수사에서 보다 구체적인 내용들이 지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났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 어, 지금 범죄 수익 이 부분 관련해서 이재명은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런 것이고, 남욱도 아주 충격적인, 어, 검찰에서 진술을 한 바가 있어요. 자, 이것도 열, 저, 이, 이 시점이 중요합니다. 김만배가 이미 이천십칠 년에서 십팔 년, 그렇죠? 자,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제가 여러 번 드리는데, 지금 어제 그, 저, 이재명이 한 이거는 이천이십 년도, 오마이뉴스의 기사는 이천이십 년도에 에, 김만배와 정영학만 만나서 나눈 그런 얘기고, 아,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이미 이천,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에, 아, 이천이십오 년에 공소시효가 완료되는 이천이십오 년에 천화동인 일 호를 유동규네, 유동규네는 이제 이재명, 정진상, 김용이 다 포함된 것이죠. 넘기겠다는 얘기를 했다는 이런 얘기도 지금 남욱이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김만배로부터 들었다. 아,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검찰은 어, 최근에 그 유동규, 남욱, 어, 등에 대해서, 어, 저 김만배 등에서 이제 이해충돌 방지법으로 추가 기소를 하면서 김만배가 유동규, 정진상 통해서 이재명에게, 어, 천화동인 일 호 지분의 절반을 주기로 이렇게, 어, 약속을 했고, 어, 그것을 이제 이천십사 년에 이미 대장동 사업이 서-, 사업자가 선정되기 전에 그때부터 이미 시작해서 여러 차례, 아, 이렇게 약속을 했고, 그것이 정진상을 통해서 이재명에게 보고가 되고 이재명이 승인했다 하는 얘기가 시점이 이미 이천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뒤에 좀 더 구체적으로, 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시점을 이렇게 소멸시효가 만료되는 이천이십오 년에 주겠다 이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재명이 어젯밤에 보인 행동은 그가 얼마나 좀 궁색하고 전혀 그 설득력 있는, 어, 반박을 못하고 있는가 보여주는 것이고, 유동규도 이렇게 얘기했죠. 검, 검찰에 가서 남욱뿐만 아니라 유동규도 이천이십오 년에 지분 넘기겠다는 말 들었다. 김만배로부터 들었다. 이렇게, 어, 진술이 여러 가지가 지금 유동규도 하고, 유동규만 한다 그러면 혹시 모르겠는데 남욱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김만배와 유-, 정진상이 이미 이천십 년도, 어, 그때부터 수시로 수차례 통화를 해갖고 이미 이천십사 년에도 그런 약속을 했다. 자, 최근에 <clears throat> 아, 유동규가 제이티비씨하고 인터뷰에서도 관련된 질, 어, 진, 발언을 했죠. 그거 저수지로 저장된 거 맞다. 딴소리 하지 마라 이런 얘기죠. 이재명 선거 자금이랑 그 다음에 이재명을 돕기 위한 자금으로 쓰려고 준비를 다 했던 것다라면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윤석열 정부 들어서 검찰이 이제 수사를 하면서 하나하나 그동안 드러나지 않았던 것들, 녹취록에 전혀 담기지 않았던 이런 그 중요한 내용들이 아, 좀 쭉 지금 쌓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정말 검찰에서 흘러나오는 얘기, 증거가 탄탄하다. 매우 그 다양한 방식으로 이재명의 범죄 혐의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뭐 이런 얘기도 했죠. 이재명이 나를 뭐 오염됐다고 그러는데, 아, 진정 오염된 사람은 누군지 스스로 돌아보길 바란다. 오염의 몸통은 이재명 너다. 아, 그따위 소리 하지 마라. 나나 아, 유동규 자신이나 이거는 뭐, 어, 이, 몸통 이재명을 위해서, 아, 그런 식으로, 어, 일을 하다가 범죄에 가담이 된 거고 전부 그 이재명을 위해서 한 거 아니냐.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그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 인터뷰도 보면은 바로 그 이 중요한 내용들이 이겁니다. 김만배가 대장동 지분을 자, 정진상, 김용, 유동규에게 처음 약속한 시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녹취록은 여기, 여기까지 가지 못하고 있어요. 녹취록은 주로 그 이천이십 년, 빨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요때 걸 담그고 있는 것이고, 자, 처음 약속한 시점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무렵입니다. 이때는 아직 대장동 사업자들이 선정되기 전입니다. 이때는. 근데 이때부터 이미 에, 결국 약, 약속을 한 거죠. 대장동 수익 지분을 받기로 한 사실이 있고, 어, 김만배로부터 정진상, 김용과 다 이미 이야기가 된 부분이다. 당연히 얘기했겠죠. 이걸 어떻게 유동규가 어, 김만배만 상대로 해서 혼자 먹겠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김만배 자체가 어, 정진상과도 통화가 되고 이재명과도 다이렉트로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식의 그 저 설정은 불-, 비현실적인 것이고, 제가 그런 부분을 숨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지분과 관련해 김만배와 논의했던 내용은 바로바로 정진상, 김용에게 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이건 그, 그들 사이에 그들의 그 지휘 관계를 볼 때는 당연한 것입니다. 숨긴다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이때부터, 이때부터 이재명은 유동규는 물론 정진상, 김용으로부터 이런 거 김만배가 제안한 이 부분에서 알고 있었고, 그래서 최근에 추가 기소장에서 보고받고 승인했다는 얘기가 이런 여러 가지 논리적인 수사와 논리적인 그 판단을 통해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다만 그 시점에는 정확히 지분을 얼마씩 받기로 정해지는 않았던 것 같다. 이 솔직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이 대장동 지분 약속을 알았는지에 대해서 당연히 정진상이가 이재명에 보고했다고 생각한다. 보고를 안 했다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이 시장이 알면 뒷감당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은 당연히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 정진상도 마찬가지로 유동규와 마찬가지로 자신이 중간에서 슈킹을 한다. 그 처음엔 칠백억이었다가 이제 사백이십팔억으로 줄었는데, 어쨌든 그걸 이, 저 이재명 모르게 복심이란 자가 자기가 다 먹기로 한다, 비밀을 한다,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비현실적인 얘기고, 이들의 관계를 볼 때. 그래서 검찰이 정치적 공동체라고 쓰는 표현도 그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아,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너 기소되면은 대표, 대표 중 물러나라. 지금 어제 그 와이티엔의 여론조사는 무려 육십삼 점 팔 퍼센트의 국민들이 이재명이 기소되면 사-, 사퇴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한 삼십사 퍼센트가 물러나라. 상당히 그 변화된 민주당 지지층 내에서도 어, 이재명에 대해서 지금 불만, 불신이 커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여론조사가 나왔고, 이 이재명의 딸랑이죠. 김남국이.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켜야 된다. 왜냐? 어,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다. 자, 이러려면은 못하라 정치개혁 얘기를 못하라 합니까? 국민들에게 정치개혁 얘기를 하질 말아야지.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범죄자들 뭐 뭡니까? 자신들의 배지 끝까지 누리고, 아, 이렇게 하자는 것인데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무지막지하게 지금 뭐, 자, 이재명을 위해서 지금 맹종하는, 아, 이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이제 <clears throat> 결국 어젯밤에, 어, 이재명이 보인 이런 행동은 본인이 다 보고받고 알고 있는 것이고 하기 때문에 차마 이 부분에 대해서 대놓고, 어, 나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정진상, 김용으로부터 유동규로부터 전혀 그런 걸 들은 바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없고, 달랑 그 오마이뉴스 기사 하나 딱 캡처해서 올려놓고 뭐 사필 규정이니 뭐니 이것도 길게 얘기하지도 못하는 이런 그 당당하지 못한 어딘가 쫓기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준 자체가 바로 특히 그 범죄 수익 이 부분 관련해서 자기 자신이 깊숙이 보호받고 승인했고 어, 거기에 관련되어 있다는 걸 스스로 실토한 이런 거 행태다. 아, 불안에 쫓기는 자가 보이는 행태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